선술집 난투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번 선술집 난투 뭔지 한번 볼까요? 짜잔! 어머, 룰렛인가요, 여기도? 207주 기념 난투 <laughs> 환영합니다. 난투를 선택하세요. 무작위 직업과 그 난투. 야, 여기도 룰렛인데? 어머? 이게 뭐야? 톨 바라드 전투. 아, 난투 모음집이네. 야, 재밌겠네. 하수인을 갈면 같은 비용의 무작위 주문을 손으로 가져옵니다. 그 주문의 비용이 0되고요. 노란 벽돌. 지하미군. 뭐 해볼까요? 요거 한번 해보자. 주문 도둑부터. 주문 도둑부터 해보자. 그리고 이게 덱을 안 만들어도 돼서 좋네. 덱을 만들어야 되면 좀 그런데 덱을 안 만들어도 돼서 좋아.
스랄! 그 상대는 말퓨리온!
말퓨리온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둠해머를 위하여.
이거는 근데 저코를 좀 찾아야겠다. 저코 주문 써야 하수인 나오는 거 아니야. 아, 이런 피용만 같은 카드는
반갑네, 친구.
내 난투 주문 도둑, 상대 난투 공허특이점. 아, 이거구나.
정령들이 자네를 존경할 걸세.
아, 이게 그냥 고른 사람들끼리 아니라 얘는 이거 나는 이거 해서, 와, 미쳤네. 아, 이거야? 얘는 이거 나는 이거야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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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좋아. 지금 나쁘지 않아?
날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.
이거 개구대기거든? 이거 개구대기거든? 임프 소환진하고 임프 폭발 쓰고. 야, 이거 이겼는데?
내가 무엇을 품고 있?
이겼는데? 합쳐주면 평등 쓰면 되고 개체수 많아지니까 이겼는데?
뭘 터트려드릴까요?
3데미지 최소 데미지만 상관없어. 아, 이겼어. 어차피 이겼으니까. 어차피 이겼으니까. 어차피 이겼으니까. 실수는 그렇다 치고 노래는 왜 하냐고요? 민망하니까요. 이거 쓰면 킬각 아님?
네 최후가 보이는, 네 최후가 보이는.
아, 너무 쉬운데? 아, 이게 내가 컴퓨터랑 할 때도 그랬지만 그냥 내가 잘하네, 하스스톤을.
나의 계획은 인정한다.
내가 하스를 너무 잘해서 그냥 지질 않네. 아, 맞잖아. 그냥 이기네. 특이점 방금 했던 거잖아. 한번 해줄게.
렉사!
렉사르
그 상대는 말퓨리온!
말퓨리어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사냥을 시작하지.
얘도 좋고. 요거만 바꾸자. 두둔 두둔. 얘 공어 특이점. 아, 내가 공어 특이점. 얘도 공어 특이점. 야, 이거 이겼다.
반갑네, 여행자.
공특 대 공특.
실수할 수도 있지.
실수할 수도 있지.
고맙네.
얘를 얘랑 같이 쓰고 싶은데. 내게 더 좋은 알이야.
잘했고.
술 취한 놈. 이거 없네.
날 길들여 보시겠다.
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승리되죠?
네 약점이 보이는군.
본체 때리고 체력 6. 다가오는 것도 좋지만 기계선이. 오케이, 이거 냉각체 너무 좋다. 냉각체가 너무 좋죠.
스컬지가 모든 것을 삼키리.
얼가놓고 벽각 보면 될 듯. 추적. 추적 한 장 찾고 싶은데, 근데 추적에 냉각체 가기 쓰긴 아까우니까 요거에 요거 써야 되거든. 근데 이건 벽각까지 안 나와. 냉각체를 한 턴 아낄까?
어? 부두 인형? 미쳤는데? 이러면 얘 잡았잖아. 뭐야 뭐야.
이거 아주 끝내주겠는데?
뭐야 뭐야. 이겼지? 역전됐지? 얘는 의미 없고 그냥 스탯 높은 거 내자.
조금만 손보면 되겠어.
상대도 제압기가 있을 수 있으니까.
거친 싸움이 되겠군.
거친 서비 되겠어.
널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.
13, 13. 알 안 잡아도 돼요. 어차피 벽 하나 있기 때문에 두 개까진 괜찮아. 아, 킹가드 흡수. 벽을 지금 쓰지 말자. 아직 체력 9 남잖아. 지금 스니드 먼저 내자. 스니드 먼저 내고 그 다음에 벽각 보자. 오케이. 이건 얼가놓고 가도 돼. 그리고 늦을 수도 있어. 16, 18. 여기서 벽을 써도 되고 을가놓고 달려도 되거든?
눈을 깜빡이면 놓치실 수도 있습니다. 불장난 좋아하냐?
다 내고 합쳐. 다음 턴에 벽. <laughs> 벽각이 너무 이쁜데? 조금 아프시겠어?
이러면 어떻게 될까?
원래 이거는 얘랑 쓰고 싶었는데 이래놓고 다음 턴 킬각 봐도 될 것 같아 그냥.
여러 모습으로 나타난다.
여러 모습으로 나타나죠. 못 잡잖아. 끝났잖아.
나의 패배는.
이것이 실력이죠. 보셨습니까? 얼가붙이기와 저거를 잡는 저 실력.